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전자부하의 회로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키트와 비교해서 어떤 부분에 변화가 생겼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 부분에서 왜 그런지 그런 거를 같이 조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키트에 대해서 한 가지 조금 덧붙이고 싶은 내용이 있는데요. 나중에는 이 키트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 실습까지 해보실 수 있는 이제 그런 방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이 키트가 여러분들이 납땜을 연습하고 이제 간단한 몇 가지 부품의 동작을 이해하고 그리고 실제로 전자부하의 기능을 조금 사용해 보실 수 있는 게 이 키트의 목적이었는데요. 나중에는 요거에 조금 플러스를 해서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까지 하실 수 있도록 그거를 오픈소스로 제작하는 방향을 조금 계획을 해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이 PCB 같은 경우는 제가 다른 기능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얼마 전에 제작을 했던 PCB인데, 이 전자부하의 기능을 단순히 하드웨어만으로 구성하지 않고 프로그래밍으로 구성할 수가 있고, 이제 그렇게 프로그래밍으로 구성을 하면은 당연히 좀 더 정밀하게 조정할 수가 있고 디스플레이도 할 수 있고, 이 단순히 CC 기능이 아니라 CR, CP, CV 이런 기능들을 테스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그래픽 화면을 꾸며서 내가 원하는 식으로 작동을 시켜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그런 것들을 같이 오픈소스로 해서 여러분들도 스터디해 보실 수 있게끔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나중에 좀 더 구체화되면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 전자부하의 회로가 기존과 어디가 달라졌는지 그리고 왜 그런 이유가 생기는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좌측부터 보겠습니다. 이쪽은 12V를 공급받는 부분입니다. 외부에서 12V 어댑터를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 EC1하고 C4가 있는데 이 두 개의 부품은 노이즈를 줄여주기 위한 캐패시터입니다. 그리고 CN3을 통해서 12V 팬이 연결되게 됩니다. 이제 이런 부분에 캐패시터를 사용하는 거는 단순히 노이즈를 줄여준다 이런 측면보다도 부하의 작동이랑 연결지어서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방금 말한 부하라는 것은 이 전자부하, 이 기능으로서의 전자부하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이 12V 단의 부하에 대해서 말한 겁니다. 어떤 이야기냐면 이 12V에 연결된 팬이 작동할 때 팬 같은 경우는 순간적으로 전류를 끌어당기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2V가 연결될 때 외부의 어댑터에서 나오는 12V 그리고 내 PCB에 공급되는 12V는 같은 선을 통해서 연결된다고 할지라도 실제 파형을 측정을 해보면은 약간 드랍이 될 수가 있어요. 아니면은 떨어지거나 순간적으로 overshoot, undershoot 이런 과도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거랑 연결된 다른 부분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그러한 과도현상에 대한 노이즈들을 줄여준다고 생각하시면 좀 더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캐패시터들은 그런 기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12V를 이렇게 표현을 하고 회로의 그라운드는 여기 세모 표시로 하겠습니다. 이쪽으로는 12V가 입력돼서 5V를 출력해주는 7805 regulator가 사용이 됩니다. 전원이 잘 들어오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쪽에 LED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있는 이 U1 같은 경우는 5V를 입력으로 받아서 마이너스 5V를 출력해주는 ICL7660이라는 차지 펌프 IC입니다. 회로에서 마이너스 5V를 사용하는 이유는 OPAMP 때문인데요. 이 OPAMP가 0V에 가까운 전압을 다뤄야 하는데, 이 0V에 가까운 전압을 다룰 때 특성이 좋지 않은 OPAMP를 사용하면은 낮은 전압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OPAMP라는 부품은 옵셋 전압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OPAMP의 전원을 공급할 때 양전원을 공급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이 양전원을 공급하기 위해서 회로에서는 마이너스 5V를 생성합니다. 따라서 OPAMP에 공급하는 전원은 12V와 마이너스 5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 전원 공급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PCB에 보시면은 테스트 포인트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라운드를 기준으로 TP2, TP3, TP4 전압을 측정을 해보시면은 12V, 5V, 마이너스 5V를 측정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M1은 팬을 PCB 설계에 반영하기 위해서 이 회로 도면에서도 같이 심볼로서 나타내준 부분이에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CN2는 전원장치를 연결하는 부분인데요. 전원장치의 플러스는 1번, 마이너스는 2번 핀에 연결이 되게 됩니다. 이제 이 부분이랑 FET 부분을 같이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 플러스 부분은 테스트라고 해서 각 FET의 드레인 단자와 연결이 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마이너스 부분에는 SR, shunt 저항이 하나 연결되게 되는데, 이 shunt 저항의 SR 플러스라고 기재되어 있는 이 부분은 FET에 연결된 소스 shunt 저항에 연결이 되게 됩니다.
즉 어떤 이야기냐면은 이 전자부하는 총 4개의 MOSFET가 사용이 되게 되는데요. 각각의 MOSFET에는 shunt 저항이 연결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shunt 저항이 총 1개의 shunt 저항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다시 전류가 흐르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 부분 다시 조금 설명을 드리면요. 여기서 내가 부하 테스트를 하고 싶은 전원장치를 연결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잖아요. 플러스는 어떻게 전류가 흐르게 되냐? 자, 여기서 테스트 단자로 갑니다. 그러면은 4개의 FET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뉘어져서 가게 돼요. 자, 그러면은 FET는 drain에서 소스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게 되죠. 검은색으로 나타내겠습니다. 자, 소스 방향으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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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릅니다. 자, 그러면은 이 4개의 전류는 다시 이렇게 이렇게 합쳐져서 이 하나의 shunt 저항 다시 그라운드 요 방향으로 흐르게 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이전 전자부하에서는 한 개의 FET만 사용을 했었는데 지금 전자부하 같은 경우는 FET를 4개 사용하는 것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이유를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이렇게 4개로 바꾸면서 각각의 FET의 전류가 흘러야 되기 때문에 이제 회로 구성은 이렇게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 전자부하의 전원을 공급하기 위한 부분이었고, 여기는 외부의 다른 전원장치를 연결해서 시험할 때 어떤 식으로 전류가 흐르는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전자부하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에는 TL431이라는 2.5V의 기준 전압을 출력하는 IC가 있습니다. 여기 TP6이 있는데 TP6 전압을 측정을 해보시면은 2.5V가 나옵니다. 여기 SW2는 슬라이드 스위치인데요. 여러분들이 이 슬라이드 스위치를 조작함으로써 내가 시험하고 싶은 전류의 최대값을 10A로 하시거나 20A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키트를 사용하시면서 전류를 조금 더 미세하게 변화하고 싶어요. 그래서 전류 조정 범위를 10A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1A로 바꾸고 싶다. 그럴 때는 이 R4의 값을 조정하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이 2.5V의 기준 전압은 내가 만약에 10A 부분을 사용한다라고 하면 이 R4 그리고 이쪽에 있는 저항 이거에 의해서 분압된 값이 이쪽으로 입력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입력 전압은 con 이 con이라고 연결된 핀을 통해서 각 OPAMP의 플러스 단자에 연결이 되게 돼요. 가변 저항을 특정 부분으로 맞춰놨다면 여기 이 con 단자의 전압은 항상 일정한 기준 전압이 입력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이야기냐? 내가 가변 저항을 조작함으로써 일정한 기준 전압을 각 OPAMP의 플러스 단자로 입력한다. 이 뜻입니다. 이제 한 개의 OPAMP만 가지고 들여다볼게요. 한 개의 OPAMP의 비반전 단자에 일정한 기준 전압이 입력되고 있는 상태에서 마이너스 단자를 보니까요, 두 개 부분이 입력이 되는데 한 파트는 이 부분이고 한 파트는 이 부분입니다. 자, 여기 이 부분은 2.5V예요. 여기는 조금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어서 약간 일단은 없다 생각하시고요. 이 부분만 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다른 영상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정전류 회로의 원리로서 작동을 하게 됩니다. OPAMP는 네거티브 방식으로 피드백이 이루어지면은 두 개의 단자의 입력 전압이 같게끔 출력 전압을 조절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플러스 단자에 일정한 기준 전압이 입력되고 있고 이런 식으로 회로를 구성하게 되면은 네거티브 피드백이 형성되게 됩니다. 따라서 OPAMP는 마이너스 단자의 전압이 con 단자와 동일하게 되게끔 출력 전압을 조절하게 됩니다. 따라서 결과적으로 이 R20의 특정 전류가 흐르게 될 텐데 그 전류 곱하기 이 shunt 저항의 값, 요 값이 con 단자의 전압과 동일하게 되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상적으로는 4개의 FET에는 동일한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물론 실제로 딱 동일한 전류는 아니고요. 각각의 OPAMP의 특성, FET의 특성에 따라서 한쪽으로 더 많이 흐르기도 하고 어디에는 좀 덜 흐르게 되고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특성 차이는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 R9, R22, R10, R23이 왜 사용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회로가 오픈된 상태를 가정해 볼게요. 여기서 제가 말한 오픈 상태는 어떤 거냐면은 외부에 어떠한 파워를 연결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러면 테스트 단자의 전압은 0V겠죠? 그때 이 전자부하 회로는 어떤 식으로 작동하게 되냐? 만약 이 부분이 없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가 플러스 단자에는 가변 저항을 조절해서 특정 값의 기준 전압을 입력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그 기준 전압이 예를 들어서 한 0.03V라고 하겠습니다.
자, drain에 아무런 전원장치가 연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1번 핀에 0.03V가 입력되고 있습니다. OPAMP는 negative 방향으로 피드백이 연결되었기 때문에 마이너스 단자의 전압이 0.03V가 되게끔 출력 전압을 조절하고 싶을 거예요. 그쵸? 자, 하지만 이 drain 핀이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OPAMP 입장에서는 negative 방향으로 제대로 된 피드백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OPAMP는 자기가 내보낼 수 있는 최대 출력 전압을 내보내게 돼요. 자, 어떤 이야기냐면은 drain 단자가 오픈된 상태에서 내가 con 단자에 만약 0.03V를 입력합니다. 그러면 OPAMP 입장에서는 마이너스 단자의 전압이 0.03V가 되게끔 출력 전압을 조절하게 되는데, 실제로 이쪽으로 전류는 흐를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OPAMP는 출력을 자기가 내보낼 수 있는 가장 높은 최대 전압을 내보낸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 FET는 어떠한 작동을 하게 될까요? FET는 자기의 문을 가장 크게 열어둘 겁니다. 왜? 자기의 문을 가장 크게 열어놔야 여기에 0.03V가 걸리는 상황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외부의 파워가 연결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전류는 흐르지 않게 되겠죠. 자, 따라서 이러한 상태에서 내가 외부의 파워를 인가하면은 파워를 인가하는 순간 엄청나게 높은 전류가 흐릅니다. 왜? 문이 활짝 열려 있으니까요. FET라는 친구는 linear 영역에서 문의 여는 정도를 조절함으로써 전류가 흐르는 것을 바뀌게 합니다. 그런데 이 플러스 단자에 인가되는 전압이 마이너스 단자에 인가되는 전압보다 높으면 문을 무진장 크게 열어놓기 때문에 이 부하로서 작동을 제대로 안 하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러한 상태를 어떻게 방지할 수가 있냐? 문을 닫게끔 만드는 겁니다. 외부에 어떠한 파워가 연결되지 않았을 때는 문을 아예 닫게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여기에 0.03V를 예로 들었었는데 이 회로를 통해서 마이너스 단자에 인가하는 전압을 0.03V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0.04V 이런 식으로 높여놓으면 마이너스 단자에 인가되는 전압이 플러스 단자에 인가되는 전압보다 높기 때문에 OPAMP 입장에서는 출력 전압을 0V로 만들어 버립니다. 따라서 이 상태에서 외부의 파워를 연결하면은 문이 닫힌 상태이기 때문에 갑자기 전류가 흐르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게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이 기존의 전자부하 키트와 크게 차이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부분이 사실 잘 이해가 안 가실 수가 있어요. 제가 다른 전자부하에서 이 정전류 회로의 원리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설명드린 부분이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을 조금 반복적으로 들으시면은 감이 잡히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어서 4개의 MOSFET를 사용한 이유에 대해서 조금 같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도 잘 이해가 안 가실 수 있긴 한데 이해가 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는 100W라는 전력을 시험하고 싶어요. 이 전자부하라는 장치는 100W라는 전력을 어떻게 시험하냐면은 열로써 날려버립니다. 5V 20A가 이 전자부하에 공급된다고 하면은 이 5V 20A, 즉 100W만큼의 손실이 생기게 될 텐데 그 100W만큼의 손실을 열로써 내보내주는 거예요. 자기가 손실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그만큼 엄청나게 큰 발열이 생기겠죠? 우리는 이 정전류 회로의 원리를 이용해서 FET가 on, off 영역이 아니라 리니어 영역에서 작동하게 함으로써 전자부하의 기능으로서 작동하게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즉 100W의 전력을 MOSFET가 부담하게 하는 거예요. 이전 키트에서는 한 개의 MOSFET만 사용했기 때문에 한 개의 FET가 100W라는 전력을 다 손실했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4개로 바꾸면은 4개의 FET가 손실을 나누기 때문에 이상적으로는 개별 FET당 25W만큼씩만 소모하게 됩니다. 자, 따라서 4개의 FET에 전체적으로 발생하는 열은 감소하게 될 겁니다. 따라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가 있게 되겠죠. 자, 하지만 이 부분은 조금 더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왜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덧붙여 볼게요. 간단히 생각하면 한 개의 FET가 손실을 적게 하기 때문에 당연히 열이 덜 발생할 거고 더 안전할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한 번 더 들여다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FET의 데이터 시트를 같이 한번 볼게요. 네, 이 FET는 부하에 사용한 IRFP150N이라는 MOSFET의 데이터 시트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다른 부분들에 대한 내용도 같이 나오는데 우리는 파워랑 열 이거에 관련된 부분을 조금 찾아볼게요. 자, 여기 PD는 155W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이 power dissipation이 최대 155W라는 이야기는 케이스 온도를 25도씨로 유지할 때 최대 이 MOSFET가 소모할 수 있는 전력을 이야기합니다. 자, 케이스의 온도를 25도씨로 유지할 때 155W만큼 소모할 수 있다. 이제 이거는 현실 세계에서는 사실 거의 불가능한 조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케이스 온도를 25도씨로 유지하려면은 우리가 infinite heat sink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정말 무한한 방열 조건을 갖추는 상태에서 이 MOSFET를 딱 고정해 두고 얘가 소모할 수 있는 전력을 체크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실제적으로 이 junction, MOSFET의 junction은 이 MOSFET가 견딜 수 있는 최대 한계, 얘 같은 경우는 175도인데 175도일 때 얘가 사용할 수 있는 혹은 소모하는 전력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이 FET 하나 딸랑 있는데 얘한테 방열판 오지게 큰 거 붙여놔요. 그 다음에 얘가 155W만큼 소모하게 합니다. 이 방열판을 무진장 크게 하고 팬을 엄청나게 세게 돌려요. 그래서 이 케이스의 온도가 25도씨라고 합니다. 자, 그때 이 FET가 155W만큼 소모하면 얘의 정션 온도가 175도가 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현실 세계에서는 이러한 조건으로 절대 못 사용하겠죠? 엄청나게 큰 방열판이 필요할 거고 엄청나게 성능 좋은 팬이 필요할 겁니다. 우리 이런 식으로는 당연히 사용할 수가 없어요. 엄청나게 큰 마진을 두고 사용을 해야 됩니다. 요것이 의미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렸고요. 우리가 볼 거는 이건 아니고, 자, 우리는 요 부분을 조금 볼 거예요. 여기서 Thermal Resistance Junction to Case, 네, 요 부분을 조금 같이 보겠습니다. 자, 한 개의 FET를 사용할 때 얘가 100W를 소모한다고 해볼게요. 그때 열화상 카메라를 들이대서 이 FET의 케이스가 몇 도인지 관찰해보니까 75도씨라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FET의 실제 내부 정션 온도는 어떤 식으로 계산이 되냐면 75도에다가 더하는 거예요. 100 곱하기 0.971. 자, 요거 계산해 보시면요. 제가 지금 계산기 두드리고 있어요. 해보시면은 172도가 나와요. 이 FET 같은 경우는 허용하는 최대 정션 온도가 175도였는데 175도보다 낮기 때문에 고장은 안 나겠지만 엄청나게 위험한 조건으로 사용을 하는 거죠. 따라서 이렇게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가정을 한번 하는 거예요. 우리가 4개의 FET를 이용해서 총 100W, 그래서 개별 FET는 25W만큼씩 분담하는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사용을 하면은 당연히 이 온도보다는 FET가 적은 온도, 적은 발열이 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4개의 FET가 마찬가지로 75도씨만큼 발열이 된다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개별 FET의 내부 정션 온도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해 보면은 75도 더하기 25 곱하기 0.97 계산을 해보면은 99.25도씨가 나와요. 이렇게 사용을 하면은 FET를 훨씬 안전한 조건에서 사용을 하게 되는 것이 하는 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런 궁금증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자, 100W를 한 개의 FET로 태우는 거랑 4개의 FET로 태울 때 케이스 온도에 얼마나 차이가 날까? 이제 이런 궁금증이 생길 수가 있죠. 물론 한 개로 태우는 것보다 4개로 태우면은 당연히 케이스의 온도는 확실히 발열 상태가 줄어들게 됩니다. 자, 하지만 우리는 동일한 방열판, 동일한 팬을 가정하면은 이 효과가 아주 막 드라마틱하게 엄청나게 많이 낮아지는 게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은 100W로 테스트했을 때 만약에 80도였다. 근데 이게 4개로 한다고 해서 갑자기 막 40도가 되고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바뀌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100W만큼의 열을 동일한 방열 조건으로 태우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따라서 조금 극단적인 경우를 가정하면은 이 한 개로 100W를 태우나 4개의 FET로 태우나 최종적인 발열 상태는 물론 조금의 차이는 있지만 아주 드라마틱한 차이는 안 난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실제 내부 FET의 정션 온도로서 비교를 해보자면 한 개의 FET를 사용하는 것보다 4개의 FET를 사용하는 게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부분이 조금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는데 한 개를 사용하는 것보다 4개를 사용하는 게 당연히 훨씬 더 안전하다는 겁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동일한 방열 조건에서 사용한다는 거, 이제 이거랑 같이 연결지어서 생각을 하셔야 조금 여러분들 더 깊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이 전자부하의 회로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단순히 이 회로만 가지고 설명을 할 수도 있지만 실제 PCB로 구성해서 멀티미터로 찍어보는 거, 그리고 또 파형을 관찰해보는 거, 여기에는 꽤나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실제 부품을 가지고 테스트를 할 때는 각 부품들의 특성이 이렇게 반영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같이 실험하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이 PCB 설계할 때 어떻게 설계하는 게 좋은지 제가 설계한 PCB 화면을 가지고 또 설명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에 댓글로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개인적인 수단으로 질문을 주시면은 좀 확인이 어렵고 개인적으로 응답을 해드리는 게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꼭 댓글로 좀 부탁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